LG화학입니다. 어, LG 디스플레이를 지원을 하시는 분들도 화학부터 같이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무조건 같이 보셔야 합니다. 자, 나의 경쟁력, 지원 분야, 직무에 대한 지원 동기와 해당 분야, 직무를 위해 어떤 준비를 해왔는지 소개해 주십시오. 최대 칠백 자. 우선 글자 수에 맞춰서 쓰시면 낭패입니다. 왜냐면 적게 쓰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핵심 내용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길게 쓰시고 그걸 줄여나가시는 게 더 좋다라는 거, 그래야지 핵심 내용이 들어간다라는 걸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가이드 볼게요. 지원 분야, 직무를 위해 노력한 내용은 전공이나 직무 경험. 기준은 공이에요, 사예요? 공이죠. 공동의 목표나 이익을 공유하는 집단, 공적인 경험이고요. 이를 통해서 본인이 어떠한 역량을 길렀는지를 중심으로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걸 한번 풀어볼게요. 우선은 지원 동기 트라이앵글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LG화학 주요 사업에서 지원 분야의 역할 및 필요 역량을 먼저 파악해 주시는 게 일 순위겠죠. 아까 말씀드렸죠. LG화학을 지원을 한 이유, 직무를 지원한 이유 다 비슷하다고요. LG화학에서 지금 주요로 하는 중국에 대비해서 이런 고부가가치 산업을 좀 더 만들어 나가고 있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걸 만들어가는 게 바로 주 핵심, 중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직무다. 직무가 여기에서 이러한 역할을 한다라는 걸 일단 먼저 파악을 해 두셔야겠고요. 그쵸? 그리고 그, 그 안에서 이 주요 사업의 필요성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 직무의 역할이 바로 이거죠. 그리고 이 부분은 굉장히 유의미하다. 요즘은 fast follower 전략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뭔가를 먼저 만들어 나가는 건 앞으로 배터리 시장의 미래를 좀 더 어, 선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라고 생각하고 그 안에서 직무의 역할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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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필요 역량을 정의를 해주셔야겠죠. 이 부분이 삼십 퍼센트 이상은 되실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쵸? 이게 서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내가 이 역량을 이 역량을 내가 보유하고 있다라는 걸 드러내셔야 돼요. 그리고 이 역량을 내가 만들기 위해서, 길러 나가기 위해서 노력했던 에피소드를 넣으셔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칠십 퍼센트가 되면 될 텐데 결론은 이거죠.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 단체에서 해당 역량, 예를 들어 뭐 분석 능력이다라고 하면 음, 발굴하거나 발견해 나갔던 사건, 그리고 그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음, 발휘했던 본인의 노하우와 가치관 어떤 거예요? 이거 여기죠. 이 에피소드죠. 네. 이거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어떤 사건 통해서 내가 분석력을 가져갔던 경험, 인턴 때 내가 이런 이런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걸 만들어 나갈 수 있었다. 그리고 이 부분은 LG화학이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이런 사업 영역에 백 퍼센트 부합한다라는 게 결론으로 나올 수 있겠죠.
이해하셨나요? 한마디로 어, 결론은 이 LG화학이나 디스플레이에서 주하고 있는 주요 사업을 이해하고 있고 그 안에서 직무의 역할을 알고 있다라는 걸 먼저 제시를 해주시고 그 역량을 내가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공동단체에서 문제를 해결하면서 발휘했던 나의 역량과 가치관, 이걸 드러내는 게 일 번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번입니다. My story, 본인의 특성 및 성격, 장점, 보완점, 이게 단점인 거죠. 자유롭게 기술을 해달라. 최대 오백 자, 간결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핵심 내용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바탕으로 진솔하게 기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례가 들어가야 하니까 아, 에피소드, 엠에스지 포인트가 들어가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선은 나의 가치관 그리고 강점 파악하는 거죠. 이 강점이 나의 강점, 이 가치관이 나의 강점이나 보완점에 영향을 줬어야 하는 거고요. 그쵸? 자, 지원동기 트라이앵글에서 잘 기억하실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아까처럼 나는 실수를 통해서 좀 배워가는 사람이다. 나는 나보다는 남들이 보기 쉬운 자료를 만들어내는 게 이타적인 거, 배려하는 게 가장 중요한 강점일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이 사람은, 그쵸? 한마디로 강점을 좀 더 딥하게 어필하시려면 가치관을 무조건 넣어주셔야 한다는 거. 자, 장점 같은 경우는요. 결론은 이거예요. 문제나 어떤 사건이 생겼을 때 해결 혹은 진행 시 발휘됐던 그리고 발견됐던 본인의 노하우를 기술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보완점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음, 두 가지를 다 작성을 어느 정도는 해주시는 게 좋은데 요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 플러스 내가 보완되어야 하는 것까지 따로 가는 측면이 바로 이 장점을 언급하는 측면이고요. 보완점 같은 경우는 같이 발휘가 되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저는 요 시나리오를 좀 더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문제가 생겼을 때 실패를 한 거죠. 아까처럼. 아까처럼. 내가 보고서를 제출했는데 형편없다 그랬다. 그쵸? 그때 깨달은 가치관을 통해서 그거 여기에 그대로 적용하시면 되겠죠. 형성된 본인의 강점. 나는 항상 다른 사람 기준으로 보고서를 작성한다. 요렇게. 그쵸? 그리고 이게 직무 역량, 이 직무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저는 장점과 보완점을 같이 기술을 해주셔야 한다면 내가 어떤 사건을 통해서 내가 실패를 했고 그 과정을 통해서 얻었던 깨달음을 바탕으로 강점이 형성됐던 경우로 가시면 충분하겠습니다.